우리 부산을 신발 산업의 메카라고 말하지. 그런데 이 부산의 신발 산업이 1950년대와 60년대 고무신을 중심으로 성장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한국 전쟁 이후 부산의 대표 산업으로 자리 잡았던 고무신 산업, 이 흥미롭고도 중요한 내용을 담은 전시가 부산시 임시수도기념관에서 열리고 있답니다. 한국의 근현대사와 함께한 고무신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지요.
예, 동진숙 부산시 임시수도 기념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관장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좀 특별합니다. 부산 임시수도 기념관 특별기획전 고무신 좀 소개해 주시죠.
고무신 하면 떠오르는 생각이 세대별로 다를 것 같은데요.
예.
5060 세대 이상은 어린 시절에 비 오는 날 학교 가는 길이 생각날 수도 있고요. 또 시골 외갓집 툇마루 아래 놓여있던 고무신도 생각날 수도 있을 겁니다. 보통 70년대 운동화가 일반화되기 전에 국민 신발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기억을 가지고 계실 건데요. 또 젊은 세대들은 금정고무신이라는 이우영의 만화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레트로 아이템으로 생각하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세대를 초월해서 사랑받는 고무신은 언제부터 신었을까 하는 의문에서 전시는 시작됩니다.
예, 고무신 참 다양한 추억들 많이 안고 있는 소재인데
네네.
네.
이번 전시가 그 총 3부로 구성돼 있더라고요.
네.
첫 번째가 그 고무신의 도입과 국산화였는데 이거부터 좀 짚어주시겠습니까? 어떤 내용입니까?
네, 고무신은 우리 전통 신발은 아니고 미국에서 먼저 만들어졌습니다.
네네.
만들어져서 그 이후에 일본과 중국으로 전해졌는데요.
예, 예. 음.
우리나라에는 일본에서 일본식 고무신이 들어왔는데 바닥은 고무고 나머지는 가죽과 천으로 덧대 만든 구두 형태의 신발이었습니다.
아.
네.
그런 일본식 고무신이 어떻게 국내로 들어와서 유입된 고무신이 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국민 신발 고무신으로 발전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구두 형태, 밑창만 예, 고무였는데 이제는 우리나라에 도입이 돼서 이제 전체가 다 고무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건 아니고 외국에서 일본에서 도입된 거군요.
네네. 네. 네네.
그러면 한국형 고무신은 어떻게 탄생한 겁니까?
네, 1910년도에 처음 국내에 소개된 일본식 고무신은 구두 모양이라서 발등도 덮여 있고 폭이 좁아서 매우 불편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별로 인기를 끌지 못했는데요.
아.
20년대 초에 한 조선인이 획기적인 디자인을 내놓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전통적인 집신 모양을 본뜬 남성용과 앞머리가 솟아오른 당해를 본뜬 여성용을 만들어냅니다.
음.
이것이 바로 조선식 고무신으로 폭을 넓히고 발등을 드러내서 착용감이 좋아지니까 인기를 끌게 됩니다.
음.
당시 짚신 가격의 4배임에도 불구하고 최대 히트 상품으로 떠오릅니다.
<gasps> 예.
그러니까 내구성과 방수성을 지닌 고무신이 이런 친숙한 형태로 바뀌자 계층을 막론하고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고무신이 대유행을 하게 되고요.
음.
또 이런 고무신의 인기와 더불어서 치열한 광고 정쟁이 펼쳐집니다.
음.
그래서 대륙고무에서는요, 이왕전하 순종, 이왕전하께서 이용하신 고무신이란 문구로 민족 정서에 호소하기도 하고, 별표 고무에서는 강처럼 부서질지언정 별표 고무신은 찢어지지 않는다.
음. <laughs> 예.
이런 문구를 사용해서 짚신에 비해서 뛰어난 고무신의 내구성과 경제성을 강조했습니다.
음.
아 저는 또 고무신이라면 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 그때 당시에 남성용, 여성용이 또 구분돼서 좀 디자인이 조금씩 달랐나 보네. 예.
그리고 브랜드도 이제 만들어가지고 막
네.
예.
경쟁하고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전시 내용으로 넘어갔을 때 부산 고무신 시대라는 전시인데 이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네, 이제 부산 고무신이 이제 일제강점기 때를 거쳐서 이제 광복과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부산에는 이제 다양한 물자와 피난민들이 유입되었고,
음.
네.
이러한 두 가지 요소가 고무신을 급속도로 성장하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음.
이렇게 발전한 고무신이 부산의 대표 산업이 되었고, 또 부산이 대표적인 신발 산업 도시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이렇게 여기서는 부산 고무신 시대에서 부산에서 발전한 고무신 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고무신 산업의 주역이었던 여공들,
음.
아.
여성 노동자들의 역할과 노고에 대해서 저희들이 조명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말씀의 요는 부산의 신발 산업이 고무신부터 출발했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죠.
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 전쟁이 부산을 국내 신발 산업으로 중심지로 만드는 계기가 된 건데요.
네네.
부산항이라는 최적의 원료 수입 창구가 있고, 또 피난민 유입으로 그 당시 부산 인구가 2배 이상 이제 폭증을 하거든요.
음. 예.
그게 산업 활동 인구가 돼서 그런 인구가 풍부했기, 노동력이 풍부했기 때문에 부산이 고무신 신발 산업의 최적의 조건을 갖추게 되는 거죠.
음.
이 요공이 우리 대한민국 산업의 진짜 주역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당시에 참 대단했는데 범일동에도 누나의 길이라 해가지고 요공들이 출근했던 그 길이 마련돼 있더라고요.
네.
예. <laughs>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나라 신발 산업이 우리 부산을 중심으로 발전했다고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그 한 축을 담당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음.
네네.
그 일제강점기인 1923년 8월에 동구 자천동에서 일영고무공업소라고 그런 공장이 설립되면서 부산 신발 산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이 회사는 당시 연간 19만 2천 족의 고무신을 생산하고
네네.
오.
이후에 26년에 김용준이 세운 도변 고무공장 등이 들어서면서 부산이 한국 고무신 생산의 중심지로 자리합니다. 그래서 해방 후에 그 보생고무와 삼화고무 등 일본 소유의 신발 공장들이 국유화되어서
네.
음.
많은 자본과 기술이 유입되었고 또 경성고무나 사상고무 등 그런 토착 자본 기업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쟁 이후에 이제 부산의 태화고무, 그다음에
음.
음.
국제화학, 동양고무 이 3대 신흥자본 기업들이 경쟁이 심화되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고무신 기업으로 성장합니다.
음.
그래서 5, 60년대의 대표적인 고무신 상표는 뭐 지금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경성고무의 마늘표, 국제화학의 왕자표, 태화고무의 말표,
음. <laughs> 예.
음.
삼화고무의 범표, 동양고무의 기차표 이렇게 브랜드가 아주 다양했습니다.
음.
네.
이런 고무신 공장이 지금 현재 진구의 범천동과 동구 범일동 등의 동천 주변에 밀집되어 있었는데요. 이 이유는 동천에서 이제 산업 용수를 공급받고 이제 그
예.
음.
인근에 몰려있던 피난민들로 노동력을 쉽게 이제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그 동천을 따라서 뭐 태화고무, 삼화고무, 동양고무, 진양고무, 보생고무, 대양고무 수도 없는 고무 공장들이 쭉 들어서 있었던 겁니다.
네네.
음.
이랬던 것이 60년대 후반이 되면 플라스틱 신발하고 운동화 이런 새로운 신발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무신의 인기는 점차 시들해지는데요.
예.
그 이제 70년대에 이제 아무래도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고무신보다는 운동화를 주로 착용하게 되면서 이 고무신 기업들이 운동화나 케미컬 슈즈 등으로 이런 운동화를 생산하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신발 기업으로 바뀌게 되는 거, 탈바꿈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왜 신발 회사에 다 고무가 들어가나
<laughs>
<laughs>
했더니 그러니까 고무신이 원조기 때문에 다 고무신 만들던 회사가 이제 운동화도 만들고 그렇게 바뀌어왔기 때문에 부산 신발
음.
네.
산업의 근간인 많은 기업들이 무슨 무슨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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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붙어 있었다.
음. 아.
네.
근데 세 번째 그 일상 속 고무신이라는 전시, 요 전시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지요?
네. 네, 고무신은 단순히 이제 신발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예.
네네.
시골 장터에서 뭐 다양한 색깔의 무늬의 고무신을 구경하는 것도 아주 큰 즐거움이었고 또
음.
음.
명절에 새 고무신을 신는 것은 아이들에게 뭐 일생일대의 기쁨이었죠.
음.
이렇게 고무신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이제 삶과 함께 하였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부산의 1세대 사진작가인 정인성 선생님과 그의 아들 정영모 선생님의 카메라로 담아낸 5, 60년대에 부산 시민들이 함께한 고무신의 모습을 소개했습니다.
네네.
예, 고무신과 함께한 부산 시민들의 일상 모습, 어떤 장면들이 있습니까?
고무신을 신고 학교로 가는 아이들의 모습도 있고요.
예.
고무신을 신고 얼음을 캐거나 또 기장이나 이런 바닷가 쪽에 그물을 손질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있고 또 소나기가 내리는 광복동에 고무신을 신고 비를 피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곳곳에서 자리하고 있는 고무신의 모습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때는 그냥 사진만 찍으면 다 고무신 신고 있으니까. 그죠?
<laughs> 예.
아, 그죠. 일상 자체가 고무신과의 일상이네요. 그죠?
네, 그게 이제 60년대 말 선생님 작품에 보면 이제 고무신 그 얼음 장수는 고무신을 신고 있는데
예.
예.
아이들은 운동화를 신는다든지 이렇게 고무신에서 운동화로 넘어가는, 네, 바뀌어나가는 장면도 선생님이 포착한 게 있습니다.
아, 운동화로 바뀌어나가는. 네네.
예, 우리 고무신을 통해서 이제 부산의 신발 산업 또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들여다보는 굉장히 의미 있는 전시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임시수도 기념관에서는 또 부산의 근현대사에 대한 연구 또 조사를 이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고무신에 이어서 또 어떤 전시를 기획할 예정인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예.
네, 지금 이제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MSG, 인공조미료인데요.
네네.
저희들의 이제 미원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또 지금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국 전쟁 이후에 부산에서 탄생한 조미료, 감미료들을 생산한 기업들과 그런 국산 인공 조미료들의 탄생의 역사를 통해서 이제 우리의 식생활뿐만 아니고 산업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를 탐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생각입니다.
어, 예, 예. 너무나 친근한 일상의 물건들인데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스토리는 잘 모른단 말이죠.
네. 네.
아,
그런 것들이 충분히 사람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와, 우리 그렇게 살았지, 이렇게 공감도 얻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끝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고무신이 단순한 신발을 넘어서 경제적 가치나 문화적 가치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아주 소중한 자산입니다.
예.
우리 한국 근현대 속 부산 고무신이 가진 가치와 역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또 고무신을 신고 생활했던 5060 세대들이 고무신을 신고 빗속을 뛰놀았던 추억을 떠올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고요. 고무신을 신어본 적이 없던 젊은 관람객들도 레트로 감성과 더불어 새로운 아이템을 탐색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모쪼록 저희 전시를 보러 오셔서 아득한 추억과 함께 고무신의 독특한 매력에 빠져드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예, 지금까지 동진숙 부산시 임시수도 기념관장이었습니다.
네.
<laughs> 관련해서 노래 한 곡으로 마무리할게요. 박지연입니다. 검정 고무신.
어머님 따라.